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입니다. 십 번. 각 A가 이분의 파이보다 크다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지점 A에서 선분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하자. 선분 에이비 대 선분 에이씨는 루트 이 대 일, 선분 에이에이치는 이 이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오십 파이일 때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는, 지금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공식이 필요한데요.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서 풀 수도 있고요. 두 변 곱은 수지를 이용을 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공식을 그 알아볼 적에는 반드시 이것도 같이 알아두어야 됩니다. 두 변 곱은 단장. 먼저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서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사인 법칙이라는 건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이알이 되는 거죠. 이때 large R, 요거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는 겁니다. 먼저 각 A가 이분의 파이보다 큰 거인 삼각형 에이비씨, 네, 요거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자, A가 구십 도보다 크게끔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습니다. 네, 여기가 A가 되는 거죠. 네, B, C로 해도 되고요. 이쪽으로 해도 되고 이쪽으로 놓겠습니다. 에이비씨. 그럼 에이비 대 에이씨가 에이비 대 에이씨가 루트 이 대 일이고요. 에이에이치, H는 요 A에서 꼭지점 A에서 선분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루트 이 대 일이니까는 여기 루트 이 케이, 이 변의 길이는 여기 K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수선의 발 H, 에이치가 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놨습니다. 자, 조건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오십 파이라고 그랬습니다. 외접원의 넓이. 자, 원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죠. 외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이니까 파이 large R 제곱은 오십 파이가 되는 거죠. 파이 파이 이거 사라지고요. R 제곱이 오십이니까 large R은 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쓸 건데요. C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사인 C분의 C는 이알이 되는 거죠. 자, C라는 거가 요 에이비씨, 요 삼각형, 여기서 C라는 거가 루트 이 케이가 되는 거죠. 근데 사인 C, C각은 모릅니다. 그게 이알. 네, 공식에서 우리가 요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R은 우리가 방금 전에 오 루트 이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십 루트 이가 되고 요 C 자리에 루트 이 케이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이, 루트 이 사라지고 K는 십 사인 C가 되겠습니다. K는 십 사인 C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이 지금 네, 요 삼각 에이에이치씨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C라는 거는 이 빗변분의 높이 K분의 이가 되는 거죠. 여기 K분의 이가 들어갑니다. 그럼 십 곱하기 K분의 이 이렇게 왔고요. 넘어가면 K제곱은 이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K는 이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K였죠. 이 루트 오. 여기가 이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여기 루트 이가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이 루트 십이 나오는 거죠. 지금 문제상에서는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자, 에이비에이치 요 직각삼각형에서 비에이치제곱이라는 거는 요 에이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에이치제곱이죠. 요거 제곱이 사십이 되고요. 요거 제곱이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육이 나와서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는 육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변곱은 수지란 공식을 이용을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 둔각삼각형인데요. 예, 예각으로 가도 두변곱은 수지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삼각형이 있죠. 삼각형이 있으면 반드시 외접원이 있습니다. 외접원이 있고요. 그 외접원의 요 지름, 수지할 때 그게 지름의 지자가 되고요. 수라는 거는 수선을 내렸을 때, 네, 여기서 A라는 점에서 일로 내려야지 지름이 되는 거죠. 그 A라는 점에서 이 삼각형의 수선을 내리게 되면은 여기가 여기서 말하는 수를 뜻하는 겁니다. 네, 요 곱하기 이거가 이거 곱하기 이거가 되는 거죠. 네, 요거를 잠시 증명을 해볼게요. 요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요 B각과 네, A라는 점에서 이 지름을, 이 외접원의 지름을 걷을 적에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C, C에다 이어버리면은 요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이 되고요. 그리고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과 원주각이 이 같음으로 요 B와 D가 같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에이치라는 삼각형과 에이디씨라는 삼각형이 닮음이 되는 거죠. 지금 제가 말로 빨리 했는데요. 이거 맞춰줘야 돼요. A, B, H. 그럼 A, 여기로 가야 되니까 D, 직각, C. 네, 요게 닮음이 되는 겁니다. 닮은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 닮음, 삼각형 에이디씨 하시고 이제 그림 볼 필요 없어요. 여기서 그냥 만드세요. 에이비 대 에이에이치. 네, 요렇게, 요렇게 같죠? 에이비 대 에이에이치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에이디 대 에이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써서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는 에이에이치 곱하기 에이디가 되는 거죠. 자, 요것이 무엇을 뜻하는 거냐, 거냐 하면은요. 잘 보세요. 에이비, 에이씨, 에이에이치, 에이디, 에이비, 에이씨, 에이에이치, 에이디. 네, 그래서 두 변의 곱은 요 수지, 수직선하고 지름 곱과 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 문제를 푸실 적에 사인 법칙을 안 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변 곱은 수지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두 변 곱, 요 두 개 곱하면은 루트 이 케이제곱이 되고요. 수, 네, 수선의 길이죠. 지, 지름은요, 외접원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지름을 뜻하는 거죠. 아까 구해 놨었습니다. 네, 그 반지름이 오 루트이기 때문에 지름은 십 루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적어놨습니다. 지름이 십 루트가 되고요. 두 변 곱, 루트 이 케이제곱은 수지, 네, 여기 이를 곱해주면 이십 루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케이제곱은 이십이니까 케이는 이 루트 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루트 오 쓰신 다음에 피타고라스 써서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네, 두변곱은 수지라는 말 아시겠죠? 자, 이제는 이 원이 나왔을 때 이 수선이 없고 여기서 그냥 꿰뚫는 선이 이 비씨를 지나는 선이 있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랑 같이 외워둬야 될 중요한 공식이 있어서 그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 A라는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 이 외접원과 만나는 점을 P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씨와 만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요. 두 변곱은 수지도 되는데요. 지금 수선하고 지름이 안 나와 있, 수선을 지금 모르는 상태죠. 자, 이 상황에선 두 변곱은 단장, 이, 이거 곱하기 이거는 요 단, 네, 요 선에서 짧은 게 에이에이치고 장, 짧고 길고 에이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는 단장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가 되는 거죠. 왜 그런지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쪽에요. P에서 C를 에다 선을 긋게 되면은 요 각이 같고, 네, 요 각 두 각, 요 각 두 각이 같기 때문에 삼각형 에이비큐 요 놈하고 삼각형 에이피씨가 닮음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보고 이렇게 이거 대 이거는 하지 마시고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에이비 대 에이큐, 에이비 대 에이큐는 에이피 대 에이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항의 곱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 이거는 두변곱은 단장을 의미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두변곱은 단장은 요 A에서 이등분 선을 긋거나 또는 이 삼각형 자, 자체가 이등변 삼각형일 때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그 두 가지 경우에만 써주세요. 네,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가 되겠습니다. 왜 그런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선을 이렇게, 네, 이렇게 그어도 돼요. 뭐 상관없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학습 목적상 좀 편안하게 걷습니다. 네, P하고 C를 이어주면은 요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으로 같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 자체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씨큐 요 삼각형하고 에이씨큐 요 삼각형하고 에이 피 씨 이 삼각형하고 닮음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삼각형하고 에서 A와 요 에이피씨 삼각형에서 A는 같고 요 삼각형의 점과 이 삼각형의 점 두 각이 같기 때문에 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이씨큐, 에이씨큐와 에이피씨, 에이피씨 네, 각을 다 맞춰서 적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림을 보지 마시고 에이씨 곱하기 에이큐, 그럼 에이피 곱하기 에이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 곱하게 되면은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 네, 이게 단장이에요. 에이큐, 에이피 단장. 이렇게 곱하면은 에이씨, 에이씨인데요. 에이씨랑 에이비가 지금 같기 때문에 에이씨를 하나를 지금은 에이비로 바꿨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변 곱은 단장이 되는 거죠.